부활의 영광을 찬양하고 부활은혜 감사하면서 주님께 예배드리겠다고 결단하고 주님에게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부활의 은혜가, 하나님의 부활의 소망이 넘쳐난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서울에 그 성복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유명한 이태희 목사님께서 섬기시다가 은퇴하신 교회인데, 문정숙 집사님 혹시 나오셨나요? 손 들어보면 안 오셨나? <laughs> 그 집사님께서 섬기시던 교회인데 이쪽으로 이사 오셔서 저희 교회 나오고 계시는데, 지금 당진 종합병원의 그 간호사로 지금 계시죠. 에, 그분 섬기는 교회 에, 성도님 한 분이 천수탕이라는 한약병원 원장인데 요수 한방병원 원장이시랍니다. 이분이 천수탕이라는 그런 그 한약을 발명을 해냈는데, 무슨 폐와 관련돼 있는 폐를 아주 강화하고, 그래서 호흡기 질환으로 이 코로나 오는 건데, 그래서 이거가 딱 예, 벌써 일월 달부터 이 일이 터지면서 아, 이 폐를 강화하고 이걸 잘 살리는 약을 개발해야 되겠다면서 열심히 개발해가지고 확진자 세 명한테 투여를 했는데 세 명 다 이틀 만에 깨끗이 나았답니다. 그런 그 동영상이 있길래 여러분 뭐 예배 중에 그게 한 십오 분 좀 기간이 되기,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보여드리기가 좀 뭐하고, 방송실 지금은 아직 관두고요. 예, 이따 예배 끝나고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 잠깐 좀 남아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아, 코로나가 제 아무리 무서운 전염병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반드시 해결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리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시고 절망 가운데 있는 심령에 소망을 주시는 그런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 부활이 죽음의 권세를 정복하고 죄의 권세를 정복하고 어두움의 세력을 정복한 예수님의 부활이, 이 부활이야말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은 크게 시간적으로 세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거 부활입니다. 과거 부활. 이천여 년 전에 유대 땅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부활은 과거 부활입니다.
과거에 이천여 년 전에 일어났던 그 부활 사건이 사실이라는 입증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증거 가운데 첫 번째가 영원 불변하시는 이 진리의 말씀, 성경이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빌라도라는 당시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에 의해서 사형 언도를 받고 그리고 그 진행되어지고 결국은 부활하셨다는 모든 내용들이 성경에 너무 자세하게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적어도 최소한 오백 명이 넘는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오늘 오 장 십오 장 육 절에 보시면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후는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에게 보이신 이후에 많은 오백의 형제에게 보이셨다는 거죠. 세 번째는 부활의 증인들이 너무 진실한 사람들, 거짓말하고 뭐 그렇게 뭐 하나님의 모략이니 뭐니 하면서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그런 이상한 교리가 이단 가운데 있는데 그는 거짓말해도 괜찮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나님은 용납해 주신다. 그런 엉터리 교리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진실한 사람들이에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거짓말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거짓말하겠습니까? 자, 구 절에 보시면, 구 절에 보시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치 못할 자니라. 그랬습니다. 이 바울은요, 기독교의 박해자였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서는, 예수 부활의 진실을 알고 나서는 반대자로 설 수가 없었던 거죠. 아니, 아주 적극적으로 이제는 부활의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그가 그것 증거하면서요, 엄청난 불이익을 당합니다. 엄청난 피해를 당합니다. 그거 안 했으면 그냥 인생 편안하게 살다가 편안하게 갈 수 있었던 사람이지만, 그 부활하신 예수, 부활의 예수를 목격하고 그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 진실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핍박으로도 감당하겠다.
심지어는 자기 생명까지 내어드리고 마지막 그 부활의 예수 증거하다 죽는 거예요. 근데 바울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수 부활을 목격했던 수많은 사도들이, 사도 요한만 제외하고 나머지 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부활의 예수를 전하다가 목숨을 잃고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왜? 자기들이 본 거, 자기들이 들은 거, 자기들이 목격한 것을 전할 수, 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그거 전하지 말라고 반대하지만 핍박하지만 우리는 내가 듣고 본 바를 전하지 않을 수 없노라 라고 하면서 부활을 증거합니다. 이게 진실이 아니라면 여러분, 누가 거짓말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릴까요? 진실이 아니라면 자기 목숨 귀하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을까요? 네 번째 부활한 장소가 바로 그 부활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교회, 기독교가 시작됐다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장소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시작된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럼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의 십자가 사건도 알고 예수 부활도 아주 소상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목격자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교회가 세워진 그 장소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장소에서 세워진 교회의 가장 큰 이슈가, 가장 큰 주제가 예수 부활이죠. 예수 부활. 그 초대교회는요, 예수 부활이라는 메시지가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고 그것이 가장 주된 주제였습니다. 그러면 그 기독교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장소에서 그리고 부활하신 장소에서 시작됐다는 것은 뭘 말하는 걸까요? 거짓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자리에서 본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다섯 번째 부활의 증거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이 땅에 오랫동안 계셨다는 거예요. 얼마 동안 계셨지요? 얼마 동안? 사십 일 동안. 하루 이틀, 뭐 삼 일, 뭐 잘못 볼 수도 있겠지. 그런데 하루 이틀 계신 게 아니라 열흘 계신 게 아니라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여러 곳에서 여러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 부활하신 당신의 몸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사십 일 후에 승천하셨죠. 여섯 번째 부활이 확실한 것은 진리는 세월이 변한다고 해서 변하는 건 진리가 아닙니다. 거짓말이고 가짜면 이천 년까지 계속 증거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초대교회 일 세기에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 예수 부활은 너무나도 진실한 진리이기 까닭에 이천 역사가, 이천 년 역사가 넘도록 계속 증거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 그 과거의 부활 사건이 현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나와 무슨 상관이, 상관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을 보시면 이십 절을 한번 보세요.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이고 그 부활의 예수를 믿는 자들은 부활의 둘째 열매, 셋째 열매로 계속해서 부활의 열매가 맺혀질 거라. 자연의 이치를 가지고 말씀하십니다. 과수원을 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과수원의 첫 번째 열매가 맺히면 그 다음 계속해서 두 번째, 세 번째 과일이 많이 맺혀지는 것처럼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십이 절에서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 우리의 시조 아담 한 사람으로 많은 사람에게 죽음이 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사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런데 제이의 아담 예수 그리스도 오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아담 한 사람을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는데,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에, 우리 주님 강림하시는 그날에 이 부활의 영광을 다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예, 다 여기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의 과거의 부활로 인해서 미래의 부활이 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과거의 부활이었고 우리는 미래의 부활입니다. 미래의 부활. 그리고 이 미래에 우리에게 올 부활은 완전하고 완벽하고 영원한 것입니다. 더 이상 슬픔도 고통도 눈물도 아픔도 질병도 죽음도 없는 완전한 성체로서의 부활입니다. 몸에 장애가 있는 장애인이 장애인으로 부활하는 게 아닙니다.
키가 작은 사람이 키 작은 사람으로 부활하는 게 아닙니다. 키가 너무 커서도 불편한 분도 계시죠. 키가 너무 커서 불편한 그 사람처럼 그렇게 또 그렇게 부활하는 것도 아닙니다. 완전한 성체로 시공간에 제한을 받지 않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한다는 말이죠. 이거를 성경은 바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걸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부활이 아주 우리, 그래서 우리는 미래의 부활을 바라면서 오늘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부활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현재의 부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서 우리 영혼이 살아난 겁니다. 내가 구원을 얻은 것, 영생을 얻은 것, 생명을 얻은 거예요. 부활의 새 생명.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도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새 것인 거예요. 겉으로는 별 변화 없는 것 같은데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내 영혼이 소생하게 된 거예요. 기가 막힌 은혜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된 것이 우리 현재 부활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사도 바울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그 현장에 사실 없었습니다. 한참 후에 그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그들을 그냥 쫓아다니다가 부활의 주님 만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아하, 내가 십자가 현장에 없었지만 예수님 죽으실 때에 내가 같이 죽은 거였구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부활하신 예수가 바울 안에 살고 있다는 거지. 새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자신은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는 지금 살아있는 나는 부활의 예수를 내 안에 모시고 있는 영원한 살아있는 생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예수님의 죽음만이 아니고 우리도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육신을 입고 살고 있지만 내 영이 부활의 예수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부활의 새 생명 가운데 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현재 부활의 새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나중에 죽었다가 다시 사는 미래적인 부활만이 아니라 현재 오늘 나는 부활의 사람이라는 거죠. 물론 현재의 부활은 미래의 부활처럼 완벽하진 않아요. 눈물도 아픔도 고통도 슬픔도 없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이 땅에 살고 있는 동안은 불완전한 부활입니다. 그래서 병들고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 전염병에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영생교나 아니면 신천지 주장처럼 육신이 안 죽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거 아니에요. 이만희도 반드시 죽을 거예요. 얼마 지나면 지금 나이가 벌써 뭐 몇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지난번에 뭐 기자회견 하겠다고 나와서 알아는 보니까 지금은 이제 말도 제대로 잘 못 알아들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무슨 말인지 얘기해줘야 알아들을 만큼 이미 그만큼 육신적으로 쇠약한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안 죽어요? 제가 확실하게 예언하는데 그 사람 죽습니다. 안 죽을 수가 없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이 완전할 수가 없어요. 이 땅에서 현재 부활은 질병도 있고 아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고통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육신의 죽음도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내 육신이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 주님이 오신다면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들림받을 겁니다. 그러나 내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 오지 아니하신다면 나는 육신의 죽음을 맛볼 것이고, 그러나 내 영혼은 하나님 품에서 안식을 누리다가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땅에 묻혀있는 그 육신까지도 부활해서 영광스러운 구못이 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오늘을 살고 내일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바라기는 현재 부활신앙으로 소망 가운데 생명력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다가 우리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는 아멘 주 예수여 나를 받으시옵소서. 아니면 주님 영광 중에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오 주여 할렐루야 주님을 환영합니다. 영접합니다. 모셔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영광 중에 드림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